세종이는 4살인데 한글도 읽고 구구단도 외워. 너 구구단은 외울 줄 알아?
난 화투 잘 쳐요.
뭐라고?
세종이 화투 칠 줄 알아요?
기가 막혀.
할머니가 키워서 아유, 이제 배우면 되지 뭐.
너 유치원 다녔다며?
한 달이요.
왜 한 달만 다녀?
시시해서요.
뭐라고?
그 대신 대학 다녔어요.
대학?
할머니랑 노인대학 다녔어요. 2, 3, 6, 2, 4, 8.
시끄러!
얘, 너 왜 애한테 그래? 어? 아유, 진짜. 아유, 울지 마, 울지 마.
누나.
너 구슬이한테 사과는 했어?
무슨 사과?
야, 도둑질했다고 애 그렇게 몰아세우고 야단쳐놓고 사과도 안 했어?
속상해 죽겠는데 왜 그래, 이모?
얘 좀 봐. 왜 나한테 이래?
이모가 그때 구슬이한테 이모 반지 못 봤냐고 묻지만 않았어도 내가 구슬이 옷을 뒤졌겠어?
얘, 내가 물어본 건 구슬이가 도둑질을 했다고 생각해서가 아니고 여자애니까. 아, 립스틱 바르고 그런 거 좋아하는 여자애니까 장난감처럼 손가락에 끼고 놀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물어본 거지. 아, 내가 지금 너희 딸 도둑 취급이라도 했다는 거야?
도둑 취급했잖아. 해놓고 왜 아니라 그래?
이게 아주 오냐오냐 했더니, 야, 나 네 이모야?
그래서
뭐가 어쩌고 어째? 야, 네가 구슬이 때문에 속상한 건 알겠지만 그게 다 누구 탓인데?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백일도 안 된 핏덩어리 늙은 시엄한테 맡기고 이혼하고 나온 게 누군데?
이모 말 다 했어 지금?
그러니 애가 할머니랑 크면서 뭘 배웠겠니? 요즘 애들 엄마가 끼고 앉아서 한글도 가르치고 영어도 가르치고 그렇게 키운다더라. 네가 애한테 못할 짓 해놓고 살갑게 대하지는 못할 망정 애한테 신경질, 애 봐주는 지 이모한테 화풀이. 야, 너 도대체 인간성이 왜 이 모양이야?
구슬이 때문에 내 인생 발목 잡힐까봐 그게 싫어서 그래? 왜?
누나.
잘한다 잘해. 애미라는 게 못된 말만 아주 골라서 하고 그냥.
아, 이모 그만 좀 해! 나 폭발 직전이란 말이야!
어.
나와.
뭐라고?
나오라고!
<clears throat> 어디로?
저 지금 면회 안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저 아세요? 이 선생님 사모님 되시죠? 아직 의식 없으세요? 사모님은 괜찮으세요?
뭐냐 그게?
형이 직접 봐.
너 이게 무슨 짓이야?
지금 나한테 그런 말을 하게 생겼어?
누가 너한테 이런 짓 하래!
어떡할 거야?
네가 무슨 상관이야?
상관 있어. 그럼 두고 보란 소리야? 형은 분하지도 않아? 두 사람 연인 관계가 언제부터였는지 알기나 해? 죽은 태영이 형하고 결혼하기 전부터였다고!
뭐라고?
저 서류가 그 증거 아니야? 지영이한테 물어봤어. 지영이 오빠랑 결혼한 게 언젠지. 세종이 4살이라면서 결혼하자마자 세종이 낳았던데 세종이 친부가 박상태라면 산소 안 돼? 형은 속은 거라고!
어림없는 소리 마.
여기서 더 속고 싶어서 그래?
세종이, 그래, 상태 아이 맞다. 전부터 알고 있었어.
뭐라고?
은주가 낳은 아이 아니야.
뭐?
네가 이런 데이터를 어디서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세종이는 은주가 낳지 않았어.
형 돌아도 단단히 돌았구나. 내가 무슨 성적표 조작하는 고등학생이야? 이런 걸 내가 무슨 이유로 조작해서 형을 보여주겠어? 분명히 박상태 거랑 형수 거랑 맡긴 거야. 그 결과가 나온 거라고!
형!
이거다!
엄마한테 말씀드릴래.
무슨 짓이야?
모른 척하라고? 왜? 형이 여기서 더 속고 더 바보 되는 걸 그냥 보고만 있으라고?
그만 좀 해!
형수가 뭐라고 그랬는데? 뭐라고? 박상태 아들인 거 알고 있었다고? 형 정말 제정신 아니구나. 여자 하나에 똑똑한 형이 이렇게까지 바보가 되는 거야? 그런 거냐고! 정신 차리라고!
어머니께는 민철아,
형은 나 설득 못해.
나한테 시간을 좀 달라고. 혼란스러워. 너까지 이러지 마. 난 은주를 믿어. 그래 알아. 청평 가면서 사고 난 것도 해명이 안 되고. 그래, 네가 은주랑 상태 세포 채집해서 유전자 감식 제대로 받았다면 그것도 지금은 나한테 해명이 안 되는 부분이야. 그래도 난 은주를 믿는다고. 믿는단 말이야.
다 알고 용서하는 것과 모르고 배신당하는 건 달라. 이혼하겠다는 말씀은 형이 엄마한테 직접 하는 게 좋겠어.
어머님한테 말씀 안 드려요?
아, 내 러닝 셔츠가 왜 하나도 없어?
아, 은국이 방에 들어갔나 보다. <laughs> 내가 요즘 정신 그래.
아, 양말도 몇 켤레 없어.
알았다고요.
내가 먹을게.
제가 해드리고 싶어서 그래요.
미안해.
그러니까 병원 가세요.
맛있죠?
응.
진수이가 요리를 잘해요.
내가 덕분에 호강하네.
더 맛있는 거 많이 해드릴게요.
진숙이랑 장가를 드려야 되나? 그래서 뭐야? 진숙이랑 찍은 게 아니잖아.
저 옷 만드는 거 가르쳐 주신 아주머니세요.
아, 옷 빼어준다느니.